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늘 요렇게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조금 시원해져가지고 더워서 항상 머리를 묶고 다니다가 진짜 오랜만에 머리를 한번 이렇게 풀고 드라이도 하고 나와봤습니다. 위에 입은 sleeveless 블라우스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시크시크하면서도 귀여운 얼뮤트 블랙 블라우스에다가 유니클로 배럴레그 진 오늘 또 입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운동화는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리조트? 라스트리조트 운동화인데요. 배럴레그 진에도 굉장히 컬러가 귀여워서 잘 어울리죠. 컬러가 좀 다른 옷이랑 안 어울리지 않을까, 튀지 않을까 싶었는데 바닥이 검은 판이어서 의외로 베이직하게 여기저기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캔버스화 오늘도 신고 나왔습니다. 가방도 지난주 명동 뉴뉴 가서 만 오천 원에 샀던 도트 가방 들었는데요. 네모랑 인테리어 공사하는데 왔다 갔다 해보면서 막 치수도 재고 서류 같은 것도 들고 다니고 하느라고 보부상백으로 너무 편해가지고 이번 주도 열심히 만 오천 원짜리 도트 가방 들고 다닐 예정입니다. 일요일은 이렇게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노란 안전선 앞쪽에 탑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시원해. 너무나 잘한다. 너무 예쁘다. 세상에. 어머머머. 어머머머.
와줘서 고마워요.
진도를 못 나가잖아요. 나도 괜찮아. <laughs> 나도 나쁘지 않아.
너무 이 날이
괜찮은데?
수영복 입고 있는데 그래 줄게, 찾아보면 필름 있을 거야. 뭐지? 이랬는데 그 아들 그 빨간 손이 하는 게 예쁠 것 같아. 너도 뽕 소리 안 했다.
내가 입으로 냈어. 깔깔깔. 깔깔깔깔깔. 엄매. 마늘새우.
어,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탕수육도 나왔습니다. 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아, 난 테리는 참았는데 너무 심한 것 같아.
아, 언니가 시킨 건 줄 알았어. 저도 이게 뭐야?
아니, 나 먹고 싶었는데 참았거든.
막 이러면서. 안 그래도 이거 누가 시킨 거야?
반갑게 누가 눈치 좋게 시켜줬나.
<laughs> 화장실 가 있는 사이 시켰나? 막 이래.
사장님 말이 더 웃겨. 자기가 시켰대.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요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좀 화이트 스커트로 여성스럽고 메리제인 슈즈와 도트 가방으로 귀여운 느낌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입고 나왔습니다. 여유 있는 핏이라든지 이런 크림 컬러 그리고 찰랑거리는 소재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 서머 니트는 CHE 브랜드의 니트고요. 제가 너무 좋아해서 아껴서 입고 있는 니트입니다. 그리고 밑에 같이 입은 스커트도 정말 잘 입고 있는 바시카의 화이트 스커트고요. 밑에 메리제인 슈즈 여성스럽게 양말 신고 귀엽게 한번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늘도 도트 가방 들고 나왔는데요. 입는 옷에 다 찰떡이라 가지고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는 만 오천 원짜리 뉴뉴에서 샀던 토트백 오늘도 들고 나왔습니다. 월요일은 이렇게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짜잔, 오늘 도배도 다 됐고 바닥도 강마루 시공이 끝나서 또 집 보러 왔습니다. 굉장히 베이직하고 깔끔하지 않나요? 바닥 강마루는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진짜 느낌 있고 분위기 있거든요. 아주 거실도 아주 깔끔해졌죠?
무정 강마루 이렇게 좁은 무정 강마루 깔았고요. 무늬가 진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뻐요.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이 실물 깡패 강마루 줄눈 피존 색깔로 예쁜 그레이 컬러로 또 마무리되어 있네요. 아, 타일이 진짜 너무 깔끔하고 예뻐서 마음에 들고 이제 곧 저희 주방도 다 들어갈 거라서 주방 들어오고 나면 진짜 깔끔하니 밝고 예쁠 것 같아요. 방 사이즈를 고민하고 있는 네모. 지금은 많이 줄여서 와야 돼, 지금. 깨끗하게 쓰려면. 집이 굉장히 이뻐졌습니다. 저희가 처음 집 부동산에 보러 올 때를 생각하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리고 지금 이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 공간에서 느껴지는 이 느낌이 훨씬 좋은. 습기가 있어서 그런가.
Pra mim não ficou bom esse modelo. Eu gostei mais dessa. Vou ter que ir lá. É, vou pegar um maior. Esse aqui tá pequeno.
예쁜데? 이게 예쁜데 소재가 올이 굉장히 잘 나가는 소재? 근데 소재라든지 핏이 너무 예쁘고 컬러가 예뻐가지고 어떡할까요? 날씬해 보이는데 살짝 여유 있어서.
Duas ou nove? Tá grande também, ó.
어때? 어때? 괜찮지? 이거 두 개를 놓으면 거기가 너무 꽉 차긴 해, 엄청. 괜찮아? 근데 의자가 그게 생각보다 편해.
이게 작아, 이게 낮아 보이는데 아, 생각보다 안 낮아.
너한테 사이즈 맞는데?
그러니까.
해주셔야 되시고 오늘 하시면 오늘부터 대략적으로 한 삼 개월 정도 생각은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수입하는 거라 가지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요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도 귀여운 땡땡이 가방 편하게 들고 위에 입은 더 큰 땡땡이 셔츠는 애프터먼데이 쇼핑몰에서 사 년, 오 년 전쯤에 샀었던 셔츠인데 오랜만에 꺼내서 입어봤습니다. 도트 패턴이라든지 퍼지는 라인 같은 것들이 귀여워서 제가 좋아하는 셔츠인데 튀지만 귀엽게 입어봤습니다. 팬츠는 에잇세컨즈에서 지난주엔가 사가지고 제가 소개 한번 해드렸던 세일에서 샀었던 코튼 갈색 팬츠 입었고 신발은 Haruta 로퍼 신었습니다. 에잇세컨즈 팬츠 소재가 막 엄청 고급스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컬러가 예쁘고 핏이 깔끔해가지고 편안한 면바지 스타일로 오늘 입었는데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오늘 네모랑 성당 갔다가 명동이랑 종로 거래처 다녀오는 길에 쇼핑을 또 간단하게 했거든요. 티셔츠는 자라에서 입어보고 산 건데 이런 쫀득쫀득하면서 보들보들한 입으면 편안한 골지 소재 티셔츠 자라에서 라지 사이즈 이만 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의외로 베이직한 티셔츠 예쁜 게 만나기가 어려워가지고 살짝 크림 컬러에 뭐 살짝 내려오는 길이감도 예뻐서 내복 같은 코지한 느낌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티셔츠 자라에서 발견해서 샀고, 유니클로 U 티셔츠 만 사천구백 원 삼십 내추럴 컬러 구매했고, 배럴레그 진 제가 화이트 크림 컬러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베이지 컬러도 구매했습니다. 저지 배럴레그 팬츠 삼십이 베이지 컬러 구매했는데 살짝 크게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 시착해봤는데 아무래도 너무 크더라고요. 저는 딱 맞는 게 예뻐서 미디움 사이즈 구매했습니다. 유니클로 U 크루넥 티셔츠 미디움 사이즈랑 배럴레그 진 베이지 컬러 미디움 사이즈 입어봤는데 저한테 사이즈도 잘 맞고 깔끔하니 컬러감도 잘 어울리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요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얼뮤트의 골지 오버 티셔츠 위에 깔끔하게 단정하게 입고 바지는 에이치앤엠 카고 팬츠인데 구매한 지 굉장히 오래됐지만 오래된 해진 느낌마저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바지 중에 하나인 에이치앤엠 카고 팬츠 입고, 그리고 카고 팬츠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라스트 리조트의 캔버스화 오늘도 신고 나왔습니다. 캔버스화 뒤에 굉장히 귀여운 로고도 있는 새로 산 캔버스화 이렇게 카고 팬츠에 입고 나왔고요. 오늘도 가방은 땡땡이 가방에 잔뜩 뭔가를 넣어가지고 보부상 느낌스러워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늘 그냥 티셔츠에 카고 팬츠 심플하게 캐주얼하게 입었는데 귀엽게 단정하게 묶은 머리라든지 또 제가 좋아하는 실버 주얼리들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서 심플하고 캐주얼하지만 은근 멋스러운 그런 깔끔스 스타일로 이렇게 입고 목요일, 바쁜 목요일 작업실 또 출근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이렇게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 제가 좋아하는 시야쥬 시야쥬 옷 입고 나와가지고 시야쥬 우먼 스타일의 금요일 오오티디 한번 또 소개해보겠습니다. 가방은 아호르 숄더백 블랙 베스트 입었으니까 시크하게 어울릴 것 같아서 아호르 블랙백 한번 들어봤고 시야쥬 니트 베스트 시원하게 입었습니다. 단추가 자개 단추가 고급스러워가지고 니트 베스트 이런 제품들 많지만 전체적으로 소재감이랄까 단추 디테일이랄까 뭔가 좀 고급스럽고 시원하고 입으면 굉장히 편한 니트 베스트 입었고 팬츠도 올해 봄부터 굉장히 즐겨서 잘 입고 있는 시야쥬의 핀턱 와이드 팬츠 입었습니다. 신발은 오늘 뉴발란스 운동화 신었습니다. 짜잔, 오늘 저희 싱크대도 들어오고 조명도 다 들어와서 또 콘센트도 굉장히 레트로하니 귀엽죠? 짠! 이렇게 레일 조명, 아고 도넛 펜던트, 모찌 도넛 펜던트 조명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킨 채로 오, 깔끔스 주방 너무나 예쁘죠? 여기 밑에는 오븐 들어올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요리하는 브이로그 이제 찍을 수 있겠죠? 저의 주방에서. 백조 사각 싱크볼에 무광 메탈 수전도 예쁘게 해주셨고 여기에 있는 코드도 이렇게 레트로 느낌 있는 코드 또 이렇게 뭐 서랍이 다 돼 있고요. 욕실, 욕실 짜잔. 욕실 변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변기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동그라미 휴지거나 큰 거, 큰 거.
여기는 오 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요렇게 입고 오늘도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저의 퍼스널 컬러 브라운 브라운으로 이렇게 입고 나와봤는데요. 팬츠는 지난주에 에잇세컨즈에서 샀던 브라운 팬츠, 이렇게 허리 벨트가 이 팬츠는 약간 포인트인 것 같아요. 브라운 하이 웨이스트 면 팬츠에다가 sleeveless는 에이치앤엠에서 샀던 암홀이 깊어서 속옷을 잘 신경 써서 입어야 되지만 컬러가 예뻐가지고 잘 입게 되는 에이치앤엠 골지 소재의 sleeveless에다가 가방은 어트에 이렇게 짜서 만든 듯한 귀여운 미니백을 들어봤습니다. 조그만 카드 지갑이랑 립스틱 정도 들어가면 끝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나 귀여우니까 오늘 이렇게 브라운 착장에 어울릴 것 같아서 괜히 한번 들고 나와봤는데 짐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른 짐은 이렇게 오늘도 땡땡이 보부상 가방에다가 때려 넣어가지고 이렇게 미니 가방 하나, 왕큰 보조 가방 하나 이렇게 입고 브라운 브라운하게 입고 작업실 출근했습니다. 네, 이번 주도 토요일 인사를 마지막으로 브이로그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영상 저랑 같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그리고 다다음 주에 브이로그가 아닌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영상 몇 가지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음 주랑 다다음 주에 올라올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도 nemosemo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